샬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죽는 내용 그 다음으로 이제 시선이 다른 장소로 옮겨집니다. 남유다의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르호보암은 지혜롭지 못한 왕이었죠. 그래도 남유다를 17년 동안 통치합니다. 그가 통치하는 기간 동안 북이스라엘과 다름없는 죄들이 계속해서 남유다에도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언덕과 나무 아래마다 산당들, 돌우상, 아세라 목상을 세웁니다. 마치 아버지 솔로몬이 했던 잘못을 아들이 그대로 이어받아 하는 모습이죠. 아버지의 우상 숭배를 그대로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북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여로보암은 정치적인 이유로 우상을 세웠다고 하지만 남유다의 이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이 그 장소에 있었음에도 우상 숭배를 하는 모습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불순종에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남유다를 벌하시죠. 자, 25절 말씀을 볼까요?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라고 합니다. 애굽 왕 시삭이 와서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아 간 것입니다. 얼마나 잘 빼앗아 갔는지 왕을 호위할 때 사용하는 금 방패까지 가져가서 르호보암은 병사들이 놋으로 만든 방패를 가지고 시위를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29절 말씀처럼 되는데요. 29절, 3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역사에 남아있지도 못하고 그에게 남은 건 전쟁밖에 없었습니다. 부귀와 영화를 누리던 그 왕이었지만 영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잃은 사람이기도 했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남긴 유산은 무엇이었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던 사람이 남긴 것은 이방 종교와 우상 숭배의 문화였습니다. 바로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한번 스며들어온 문화는 변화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르호보암을 보면 그 문화는 남유다라는 장소까지 옮겼음에도 따라왔습니다. 문화는 지역과 거리를 뛰어넘기 때문이죠. 문화는 사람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유산으로 준 이 문화는 우상 숭배와 이방 종교였습니다. 르호보암이 받아서 실행한 문화도 우상 숭배와 이방 종교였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어떤 문화를 유산으로 남겨주겠습니까? 기독교 교육과 성경적 세계관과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 이런 문화가 다음 세대에도 전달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누리는 문화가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인가 아니면 세상 우상 숭배의 문화인가 한번 분별해 보길 소망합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세상의 문화를 누리고 있다면 다시 돌이켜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물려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세계관과 가치관으로 살아가는데 우리 모두가 그렇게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죄를 짓는 것보다 차라리 세상의 문화에서 뒤처져 살아가는 것이 더 낫습니다. 우리 모두 지금 현재도 다음 세대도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를 유산으로 남겨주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이 어떻게 우리의 행동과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택하는 길이 주의 도를 걷는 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유혹에 굴하지 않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득 찬 이 하나님의 문화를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를 전해주며 주의 말씀을 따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